우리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다 같이 묵상 기도하심으로 수요일 새벽 제단을 시작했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팔 장 그 어린 주 예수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백팔 장입니다. 그 어린 주 예수 늘 자리 없어 그 귀하신 몸이 구유에 있네. 저 하늘 별들이 반짝이는데 그 어린 주 예수 골 위에 자네. 저 육축 소리에 아기 잠 깨나 그 순하신 예수 우시지 않네. 그 귀한 예수를 나 사랑하니 새날이 밝도록 함께 하소서. 주 예수 내 곁에 가까이 계셔 그 한없는 사랑 늘 베푸시고 온 세상 아기를 다 품어주사 주 품 안에 안겨 살게 하소서. 아멘.
아멘. 네, 오늘 아침 읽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야고보서 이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일 절로 십삼 절은 신약의 삼백칠십이 쪽쯤에 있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 말씀, 어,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에 앉으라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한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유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겨도다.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그들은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그 하나를 범하면 모두 범한 자가 되나니 간음하지 말라 하시니가 또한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내가 비록 간음하지 아니하였어도 살인하면 율법을 범하는 자가 되느니라.
너희는 자유율법대로 심판받을 자처럼 말도 하고 행하기도 하라. 긍휼을 행하지 아니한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아멘. 네, 오늘 아침에 우리는 야고보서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야고보서는 지푸라기 서신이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는 것이죠. 그런데 야고보서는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는 그런 얘기는 하나도 나가지 않고 행함에 대해서만 쓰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어, 가장 중요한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이야기를 빠뜨리고 행함에 관한 이야기를 썼기 때문에 지푸라기 같다. 아, 우리가 이거 성경으로 인정할 수 있을까? 이렇게 말했던 성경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시대는 믿음 곧 행함이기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게 어, 우리가 야고보서를 재조명해서 어, 유심히 잘 봐야 되는 그런 좋은 성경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특별히 어, 읽은 본문의 말씀은 이 장 전체를 보진 않았는데요. 어, 앞부분, 우리가 읽은 부분을 보면 사람 차별하지 말아라 이런 내용으로 되어 있어요. 교회 내에 사람이 왔을 때 아주 부자가 왔으면 친절하게 대하고 가난하고 연약한 자가 왔으면 우리가 차별한다면 어, 이거는 하나님께 범죄하는 것이다. 그래서 사람 차별하지 말고 누구나 다 존귀하게 여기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 전반부의 내용입니다. 읽진 않았지만 어, 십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내용은 어, 특별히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믿었지만 이삭을 바치라 그랬을 때 모리아산에 가서 이삭을 바친 행위까지 했죠. 그리고 행함을 보고 하나님의 그 믿음을 인정했던 것처럼 믿음은 곧 행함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전반부는 특별히 사람 차별하지 말아라. 후반부는 믿음은 행한 것이 믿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 어, 야고보서 이 장의 전체적인 내용인데 우리 몇 절을 좀 봐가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교훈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절 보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아라. 어, 교회 내에 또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귀한 하나님의 형상들이에요. 그래서 다 존귀한데 세상에서는 어, 차별을 할 수가 있어요. 가진 사람과 못 가진 사람, 배우자와 못 배운 자, 그리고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남자와 여자, 이렇게 사람들을 차별하는 경우가 있었죠. 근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특별히 이 절 보면 하나의 예를 드는데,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남난 옷을 입은 한 사람이 들어올 때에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넌 거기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 앉으라 하면, 사 절 너희가 서로 차별하여 악한 것으로 판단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사람 모두 존귀하기 때문에 사람을 부유하고 가난하다고 해서 교회 내에서 차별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들을 그 다음에 얘기하죠. 이게 중요한 부분인데 오 절 보겠습니다. 오 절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오 절 보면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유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나님이 일하시는 섭리는 가난한 자를 선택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믿음 가운데 부유하게 만들어서 세상에 가진 사람들을 부끄럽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가난한 자를 너희가 차별하지 말아라, 이런 뜻이죠. 근데 이 부분을 잘못 해석하면 하나님은 가난한 자만 사랑하시고 그리고 부유한 사람들은 하나님 미워하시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내용이 아니고요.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오 절 자세히 보겠습니다. 이 부분 두 가지로 나타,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어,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한다. 어, 이 말은요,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는데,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한다. 이 가난한 자를 원어를 보면 영어로 보면 the라는 어, 정관사가 붙었어요. 그러면 이 얘기는 뭐냐면, 특별히 the라는 얘기는 가난한 자 가운데 특별한 사람을 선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난한 사람 가운데 어떤 특별한 사람을 선택해서 첫 번째 해석은요, 그들을 믿음 가운데 부유하게 만들어서 그래서 어 이제 세상에 있고 그리고 부유한 자를 부끄럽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다. 이렇게 해석해야 됩니다. 이게 첫 번째 해석이에요. 그렇지 않으면요, 하나님은 가난한 자만 다 선택하시고, 여러분 부자 가운데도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 많습니다. 근데 이렇게 막 흑백 논리를 해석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하나님의 섭리는 세상에 가난한 자들 가운데 특별한 사람들이 있어요. 첫 번째 해석입니다. 그들을 선택해서 가난한 자 가운데도 믿음 가운데 잘 섬기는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어, 믿음의 어, 부유한 자들을 어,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가난한 자를 선택해서 그들을 부끄럽게 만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의 첫 번째 해석입니다. 두 번째는요, 세상에서 가난한 자, 이 뜻은 뭐냐면 세상 것에 대해서 가난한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의 가치관을 가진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가, 가치관을 가진 자들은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죠. 기준이 말씀이죠. 그래서 세상 것에 대해서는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질 않아요. 그래서 세상 것에 대해서 가난한 자들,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간에 하나님을 믿어서 말씀의 가치관을 가졌으면 세상의 것 여기에 대해서는 가난하고요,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관대로 사는 자, 이런 자들을 하나님이 부유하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선택해서 부자들을 어, 하나님 부끄럽게 여긴다는 것을 그냥 흑백 논리로 받아들인다면, 아, 하나님은 가난한 자만 선택하셔서 이렇게 하는구나, 부자들은 미워하시구나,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이건 두 가지 해석이 있어요. 첫 번째, 어, 더라는 가난한 자에게 더라는 이 정관사가 붙었어요. 세상에서 하나님의 섭리는 특별히 가난한 자 가운데 어떤 사람들, 가난한 자 가운데 믿음으로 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선택해서 믿음 가운데 부에서 부자들을 부끄럽게 만들고, 두 번째는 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들은 세상 것에 대해서 가난한 자, 말씀의 가치관을 가진 자, 그래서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 세상 것에 대해서 이런 것들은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죠. 말씀의 가치관을 갖는 사람들, 우리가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우리가 모든 사람을 공평하게 여겨야지 차별을 둬서는 안 된다는 것이고요. 여기에 결론은 십삼 절입니다. 십삼 절에 보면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하느니라. 참 중요한 구절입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 우리를 마지막 심판할 때요, 우리가 사람들을 긍휼히 여겼고 이런 사람들을 사람을 차별하지 않고 가난한 자를 우리가 긍휼히 여긴 자들은요, 하나님께서는 긍휼 있는 심판으로 한다는 거예요. 근데 긍휼을 베푸지 않고 사람 차별하고 야박하고 이런 사람들은 긍휼 없는 심판. 이거 얼마나 같은 심판이라도 우리들이 어떻게 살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 긍휼 있는 심판을 받느냐, 긍휼 없는 심판을 받느냐. 여러분 세상에서도 그렇죠. 세상 법정에서도요, 어, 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해서 어, 이렇게 판단을 하지만 그 사람의 했던 동기들 이런 거 봐서 긍휼을 베풀 때가 있어요. 아, 저 사람 어쩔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저랬구나 이래가지고 똑같은 죄악이라 할지라도 긍휼을 베풀 때가 있고 베푸지 않을 때가 있죠. 우리들이 이렇게 사람을 차별하지 않고 어, 이렇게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긍휼 있는 심판을 행하기 때문에 긍휼은 심판을 이긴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긍휼은 심판을 이긴다. 너무나 중요한 얘기죠. 우리가 심판받을 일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들이 하나님, 이게 세상에서 긍휼을 베풀어서 하나님이 심판받는 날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 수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얘기. 그래서 너희가 사람 차별하지 않고 누구든지 가난한 자에게 잘 하나님의 형상으로 존귀하게 되라. 이게 전반부의 내용입니다. 후반부의 내용은요, 특별히 행함 없는 믿음, 죽은 믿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십사 절에 보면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그 다음에 십오 절에 예를 드는 거죠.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몸을 덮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러니까 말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믿음의 완성은 삶입니다. 행함입니다. 그러므로 어, 우리 십칠 절이 야고보서 전체의 주제입니다. 십칠 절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그래서 믿음은 삶이랑 연결돼서 행함으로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믿음이 중요하죠. 물론 믿음이 중요하죠. 그런데 십구 절 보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 알고 믿느냐? 잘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여러분, 귀신들도 예수님을 알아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알아요. 믿어요. 그렇지만 그들이, 그 귀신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사나요? 아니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을 파괴시키고 그래서 멀어지게 만들고 시기하고 질투하게 만들고 죄짓게 만드는 게 귀신들의 역할이죠. 귀신들도 하나님을 알아요. 믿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걸 알아요. 그런데 믿음 가운데 살진 않아요. 귀신들도 그렇기 때문에 누가 그 귀신들이 하나님을 알고 믿는다고 구원받고 의롭다고 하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참된 믿음은 우리가 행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도 그렇고 라합도 행함으로 어 이제 하나님께 어 의롭다 칭찬받았다는 것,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보겠습니다. 이십일 절 보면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제단에 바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또 이십오 절 보겠습니다. 또 이와 같이 기생 라합이 사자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나가게 할 때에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것이 아니냐. 그게 뭐냐면 우리가 여호수아에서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여호수아가 정탐꾼 두 사람을 보내죠. 그래서 여리고성에 들어갔는데 여리고 왕이 그것을 알고 그 정탐꾼을 잡으려고 할 때에 기생 라합이 그들을 숨겨줍니다. 그래서 그들이 무사히 돌아올 수가 있겠죠. 바로 이 얘기하는 거예요. 기생 라합이 그 정탐꾼들을 접대하여 다른 길로 도망갈 길로 이렇게 숨겨준 것, 그것으로 이 행함이 있었기 때문에 의롭다는 것이 아니냐. 이십육 절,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그래서 어, 특별히 야고보서는요, 전체적으로 믿음은 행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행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오늘 이 장의 내용은 두 가지 쓰고 있어요. 교회 내에서 차별도 안 된다. 모든 사람을 다 존귀하게 여긴다. 이렇게 긍휼을 베풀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긍휼 있는 심판을 받을 것이고 그 긍휼은 심판을 이긴다. 그 다음에 후반부에 보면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음의 믿음이다. 믿음 곧 행함이다. 삶으로 연결돼야 된다. 그래서 아브라함도 그랬고 라합도 그랬다. 그래서 우리가 행하자 이렇게 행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 바로 야고보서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를 처음에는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는 이야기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복음과는 별로 이렇게 상관이 없는 거다. 아주 보잘것없다. 그래서 지푸라기 서신이다 이렇게 불렀지만 이 시대는 재평가되고 있죠. 굉장히 중요한, 왜냐하면 믿음은 행함이고 믿음은 삶과 연결돼야 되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오늘 여러분 하나님 이것을 통해서 이렇게 주신 교훈들이 있습니다. 어, 말씀을 깨닫는 대로 삶으로 살아내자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자. 우리들은 가끔 그런 경우가 있죠. 말씀은 읽어요. 아멘. 믿음을 알았지만 삶은 또 그렇게 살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죽은 믿음이다 이렇게 말하고요. 우리가 말씀을 깨닫는 대로, 우리가 많이 성경을 보죠. 그 보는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을 알아가기 위해서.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살아가는 것을 의미해요. 오늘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많은 환경 속에서 우리가 이렇게 보는 대로, 말씀이 기억난 대로 그대로 행하며 살아가는, 어, 살아있는 믿음을 소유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예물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조진선 자매 구백구십사 번째 무명으로 조순자 권사님, 임대문 집사님 드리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신 주님, 은혜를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 아침에 야고보서의 말씀을 보았습니다. 행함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말씀했사오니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깨달은 대로 삶으로 실천하여 살아있는 믿음을 소유하는 저희들이 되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삶과 연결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긍휼을 행하는 자에게는 긍휼 있는 심판을 우리에게 행했다고 말씀했으며 긍휼은 심판을 이기고 자랑한다고 말했사오니 우리가 하나님께 긍휼함을 받았으니 우리가 사람들에게 긍휼함을 베풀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눈이 오고 <clears throat> 미끄러운 가운데 있습니다. 교인들을 지켜주셔서 출근할 때 또 오늘 종일 지켜주셔서 이제 날씨로 인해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오전 예배, 저녁 예배 때에 이제 눈으로 인해서 교회 오가는 차량들과 교인들을 지켜주셔서 안전하게 잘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청의 귀하게 예물 드리는 손길을 축복합니다. 예물 속에 있는 기도 제목이 다 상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특별히 이천이십삼 년도 목표는 부흥입니다. 심령의 부흥이 이 아침에 기도할 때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것이 교회 부흥으로 연결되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교회가 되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의 소원들이 다 하나님께 상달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육신적인 질병 때문에 고통당한 사람들을 위로하시고 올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잘 마무리하고 이제 대망의 새해를 맞아나갈 수 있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주보 보시겠습니다. 이번 주 암송 말씀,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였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울 수 있느니라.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너희 교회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밀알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맷돌에 갈리어 순전한 떡이 되어 고통당한 사람을 먹이기 원한다. 어, 하늘비전교회 육 대 비전 어, 이천이십삼 도 표 부흥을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넘겨주시, 아, 거기 보면 부흥하고 다섯 개가 나오죠. 첫째 말씀, 기도, 교제, 봉사, 전도인데요. 첫 번째가 말씀인데 <clears throat> 우리가 저 현수막을 보면 첫 번째가 예배로 돼 있어요. 어, 현수막을 좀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좀 혼돈이 일어났는데 잘못 나온 거고요. 어, 첫째 말씀, 기도, 교제, 봉사, 전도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넘겨 있겠습니다. 느헤미야 프로젝트 수요일 보겠습니다. 북한을 위해서, 어, 북한과 탈북자들 위해서 어, 우리 다 같이 기도하고 이 아침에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